안녕하십니까. 부통연의 조성호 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건물 투자나 뭐 상가 분양 투자라든지 아니면 그 창업 준비를 생각해서 이제 음식점을 생각하시는 분들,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고요. 자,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. 아주 힘이 납니다. 우리가 이제 그 상권이라는 것을 사실 딱 보면 어떤 지역에 따라 또 틀리고요. 같은 지역에서도 또 틀리고, 그리고 같은 건물 안에 있어도 틀린 경우가 다 틀린 경우가 많죠. 뭐 상가 투자나 아니면 이제 건물 투자, 뭐 장사를 또 이제 하기 위해서 점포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, 또 좋은 점포를 좋은 곳에 있는 걸 찾아야 되는데, 이런 것을 찾기가 사실 쉽지 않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분양 상가를 이제 좀 보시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들 계세요. 근데 이제 대부분 어떤 이런 어떤 신규 상가 같은 경우를 찾는 분들을 보면 뭐 처음으로 어떤 뭐 창업을 한다든지 장사를 하려고 하는 분들이 사실 대부분이 좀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또 직장 생활을 또 열심히 하시고 계시는데 또 주위에 또 누가 뭐 상가를 받아서 이렇게 또 월세를 얼마를 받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또 그런 분들이 사실 또 접근해서 또 하시는 경우도 많이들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주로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사실 건물을 우리가 보면 새로 지어가지고 아주 또 깨끗하잖아요. 또 깨끗하기도 하지만 또 권리금도 사실 없잖아요. 이제 새 건물이다 보니까 분양을 받는 거니까. 그리고 이제 주변에 또 가서 딱 얘기 들어보면 또 주변 상황이 뭐 엄청나게 좋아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 듣고만 하면 사실 또 그런 얘기 듣고 해서 이제 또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사실 그래요. 우리가 직접 또 가가지고서 눈으로 탁 그 건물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얼마나 좋아 보입니까? 좋아 보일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좀 뭘 하고 하는 건데, 사실 우리가 이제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, 이런 어떤 새로운 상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또 장사를 좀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새로운 상가에 사실 잘 안 들어가요. 그리고 상가에 또 투자를 좀 몇 번 해보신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좀 그 흐름을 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이런 데 새로운 상가는 잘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. 왜냐하면 특별한 내용이 없거나 특별한 어떤 그런 부분이 없으면 잘 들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왜 이제 이 상권이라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? 자리 잡는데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이상 그 시간이 소요가 되거든요. 혹시 뭐 이 주변에 또 어떤 뭐 상가들이 또 형성이 된다든지 상가가 형성이 된다든지 하면 또 안 좋아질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좀 경험이 있는 분들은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 번쯤은 좀 생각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다. 그래서 건물 투자든 뭐 상가 투자든 뭐 창업을 준비하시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우리가 체크를 좀 하고 뭘 봐야 되는지 기본적인 것들은 그래도 좀 알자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쭉 말씀을 드리자면, 어쨌든 우리가 그 뭐 지하철역이 있어야 되고 또 이제 버스 정류장이 사실 있는 게 좋잖아요. 그러니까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이 있다고 하지만 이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하고 거리가 한 100m 정도, 100m 이내에 있는 건물을 사실 고르는 것이 아주 좋다. 그리고 이동인구가 사실 얼마나 많이 있는지 그런 것들도 잘 살펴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흐름이 뭐 지하철이 나와가지고 내가 살려고 하는 어떤 상가 쪽으로 오지 않고 반대쪽으로 흐름이 간다든지 동선이 간다든지 이런 경우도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우리가 어떤 뭐 지하철이나 버스나 그 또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가보면 사실 또 노점하시는 분들이 딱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런 분들이 있는 거, 이런 분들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곳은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뭐 건물이나 어떤 상가 같은 경우가 이제 지금 나온 게 있다고 하더라도 좀 가격이 아무리 좀 싸게 나오더라도 혹시 뭐 건물 사시는 분들이나 뭐 장사하시는 분들 마찬가지입니다. 공실이 좀 많이 좀 있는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것들도 우리가 좀 조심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사실 그렇잖아요. 내가 상가가 됐든 우리가 어떤 뭐 밥을 먹으러 가든 술을 먹으러 가든 어떤 뭘 할 때도 우리가 길을 가다가 이렇게 쭉 보면 야, 저기 자리는 되게 좋아 보인다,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저 건물 자리가 너무 좋다, 입지가 좋다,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. 그거는 내가 딱 봤을 때 지하철 뭐 여러 가지를 요인을 딱 봤을 때 되게 좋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 내가 볼 때 좋아 보이면 다른 사람 눈에도 좋아 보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좀 체크 좀 하면서 뭔가를 좀 하시면 그래도 좀 손실을 좀 최소한 줄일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좋은 정보 올릴 거니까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